널 기다렸다고.
아, 봤구나. 속사포 아몬드. 그래. 속사포 아몬드. 자, 뽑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 후딱후딱 뽑을게요. 어우, 요 시작부터 이런다고? 15만 크리스탈 뭐예요? 그 뭐고? 이번에 그 12,000개씩 주는 거 있잖아. 크리스탈. 그거 3개 다 사뿌지 뭐. 정액제 척척 받고 있고. 형이 평소에 낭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굉장히 절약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자마자 구야호 바쁘겠네. 구야호. 진짜가? 아, 라떼가? 난데 없네. 자, 스킵하자. 와, 이럴 수가 있나? 어쨌든 라떼 이제 5성 가겠네. 히히히히히. 바라라. 야, 오늘 왜 이러노? 이렇게 시작부터 이렇게 떠주면 기분 좋잖아. 자, 블랙레이즈나 나와봐봐. 니를 오늘 형이 오늘 실험해볼 게 있어가지고. 아, 먹어. 아, 극혐이야 정말. 구미호가 제일 극혐이야 진짜. 인연에도 써먹을 데가 없는 인연. 블랙레이즈나 부탁 좀 하자 형이. 차크당. 오, 야, 또 뜬다. 좋다. 구미호 실험도 해주세요. <laughs> 죄송하지만 구미호 실험은 도저히 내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네. 오늘 진짜 내가 블랙레이즈만 해도 만족할게. 블랙레이즈나. 그렇지, 그렇지. 그 요호 멈춰. 자, 계속해서 갑니다. 차크당 스르르르르르르 척. 아, 까빙 스킵. 당근 실험요. 당근도 내가 전에 한번 얘기한 적 있죠. 근데 도저히 자신이 없다. 내가 당근은 내가 자신이 없고, 오늘 약간 발명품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내 아, 야, 마법사야 진짜 안 돼 이러면. 구스 초이스 가장 쓸모없는 쿠키는 웨어울프 대 구미호. 구미호. 웨어울프가 낫지 그래도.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차크당. 아, 우리 마녀 누나 오늘 왜 이러노? 내 몇 개 썼노 지금? 벌써 2만 개를 썼다고? 똑바로 합시다. 마녀 누나 진짜 내가 너무 스킵을 좀 쉽게 해줘가지고 이 누나가 지금 날 흙으로 봐버렸나? 누나 나 흙으로 보여요? 대충 주면 아무 때나 그냥 감사합니다 하는 흙으로 보이냐고. 자, 5개 감사합니다. <laughs> 5개가 어디야. 감사합니다. 마녀 누나. 아, 이거 진짜 마야호. 아, 마녀 누나가 이기면 마야호네. 구스가 이기면 구야호. 좋다. 오늘 마녀 누나하고 구스의 대결로 가자. 아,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합니다. 3개 주셨네. 내가 이런 걸 감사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엔 구야호제. 구야호. 자, 그당 좋다. 이 정도면 일단 구야호 치줍니까? 마야호와 구야호 지금 예, 혼동이 일어나셨구만 여러분들. 구야호입니다 오늘은. 자, 구야호 나옵니다. 구야호. 좋다. 받아. 구야호. 예, 더베 감사합니다. 더베를 감사하는 유튜버가 있다. 일단 라떼 5성 가고.
여유와 자신 약속이야.
저르렁 사쿠당.
어때?
오케이, 좋아요.
지금 네 선생님이 좀 대단해 보이지?
자, 삼성 가고.
내 왼눈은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까마귀들도 기뻐하고 있어.
까마귀들도 기뻐하고 있어.
사성은 가져야죠. 고조 사성 정도는 가져야 오늘 실험을 조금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좋다. 사성만 한번 가자. 사성 들어가. 지아 차크당 좋구요. 스크둥. 자, 마일리지 감사해봤고요. 클로버는 이상하게 호감이야. 내가 클로버만 나왔다면 에픽이 나오니까. 클로버에 고맙다. 잘 받을게. 오케이. 운 받나? 좋습니다. 요거 조만간 사성 가는데 이러면, 자, 여러분들 자동으로 구야호 더베 좋습니다. 요 순간은 더베가 허용되는 바로 그 아름다운 구야호 더베. 계속 가야지. 아직 목마르지? 아직 또 뜬다고? 차크당 미쳤다. 구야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구야호 상황이기 때문에 그 야호 와호 구야호 차크당. 야, 이게 또 구야호라고. 야야야야야야, 야, 나 무섭다. 야, 지금 무섭다. 나 왜 이러니? 나 이건 나는 뽑기 신이었나? 야, 잠깐만. 이 타이밍에서 잠깐만. 자, 이 순간을 위해서 내가 조금 모아놨어. 12,300개. 내가 안 뽑고 나는 딱딱 모으거든. 방송 때 보여드리려고. 자, 요거 바로 뽑아보자. 야, 퓨어바닐라 하나 더 뽑아보. 퓨어바닐라야, 나와봐봐. 형 지금 오늘, 아, 잠깐만. 퓨어바닐라야, 형 지금 오늘 구야호 지금 계속 도배 중이야. 임마. 구야호, 너도 구야호 축하를 받고 싶지? 구야호 가자. 차크당. 야, 오늘 피바까지 더 뽑는다고? 야, 이게 또 나온다고? 설마? 피바 나오면 레전드인데 진짜 이거? 내가 이러려고 오늘 뽑기 방송을 켠 건 아니긴 한데. 어? 자, 피바 2개. 일단 영혼석 2개요. 자, 문이 열립니다. 차크당 색깔이? 안 바뀌네. 안 바뀌네. 감초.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 약간 아쉽네. 야, 2개. 어때, 이 정도면? 구야호 각이제. 구야호 각이제. 자, 계속, 10,000개나 있다, 형. 총알이 좀 많거든, 언제나? 아! 안 쳐다보네. <laughs> 마야호다. 구야호! 야, 이게 마야호가 됐구네. 이게 마야호가. 아! 야, 이 누나 외면하는 거 보소. 솔직히 겁나 반가우면서 누나 안 쳐다보는 척 할래, 진짜. 누나 솔직히 나 반갑잖아. 미중년 구스가 왔어요. 자, 오케이. 아니에. <laughs> 차단은 봐줬다, 그래도. 아, 야, 요거 한 개가 여기서 맞춰지 붙는데? 일단 사성은 확보됐고. 자, 좋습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자, 마, 들어가자. 야, 마야호다. <laughs> 마야호인데. 야, 마야호도 나쁘지 않지? 자, 피부 한 번만 더 부탁합니다. 자, 자꾸당. 아, 안 뜨는가 본데? 아, 씨. 자, 구야호 제발 부탁합니다. 구야호. 와, 마야호다. 계속 마야호다. 잠깐만. 일단 그러면 다시 뽑기를 좀 갔다가 다시 딱 돌아올게요. 갑자기 상점을 눌러본 <laughs> 습관 상점이라고 이게. 자, 구야호로 갑니다. 구야호. 아, 마야호네. 야, 이거 계속 마야호냐? 여러분 왜 계속 마야호예요? 내가 너무 많이 뽑아갔나? 지금 서버가 긴장했나? 어? 마야호다. 야, 내가 10만 개 쓴다고, 아, 5만 개 쓴다고 <laughs> 했으니까 요 6천까지만 녹일게요. 와, 이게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오케이, 그렇지. 그 야호.
자, 구야호 갑니다. 특크당. 좋아요. 차라랑 한 개. 자, 여기서 또 한번 떠줘야지. 블랙 레이즌 가즈아. 자, 자고구마, 니 같은, 야, 저주하지 마라, 자고구마야. 자, 간다. 그 야호. <laughs> 완전 잘 나오는데? 블랙레이즌 오늘 미쳤네, 오늘. 어? 형이 니를 주인공 삼아 실험하려는 거 알고 있구나. 오늘 실험 기대. 와, 그래, 그렇지. 또 구야호다, 또 구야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우리 블랙레이즌이 구야호의 매력이 빠져버렸어요. 와, 구야호 그거 기분 좋네. 축하받는 게 기분 좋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뭔 개소리야!
자, 문이 열립니다. 스르렁. 자, 구야호 가자. 구야호. <laughs> 이거 서버 터졌나? 지금 다 뽑아가자. 서버 터졌나 본데? 서버 한산할 때 뽑기가 잘 나온다라는 구스의 뇌피셜이 있어요. 옛날 뽑기 때부터 내가 항상 그랬어. 서버가 한산할 때 잘 나오는 것 같아. 어? 자, 야! 야, 봤나? 이건 거라. 자, 여러분, 구야호 도배 마지막 한 번만 가자. 마지막 한 번 하고 도배 이제 살살 할까? 우리? 야, 133개, 잠깐만. <laughs> 자, 올려보자. 한번 올려보자. 어디까지 올라가노?
살아남기 위해서라면
오성각 이러시는데? 오성각이에요? 좀 더 돌릴까?
속에서 모두.
욕심나네. 더 가자. 형이 조금, 이거 원래 재놔야 마음 편한 스타일이긴 한데, 계속 가보자. 오, 야, 미쳤다. 더 가야 되겠다. 더 가야 되겠다. 진짜. 오늘 오성함 찍자 이 말이네. 지금 서버가 한산한가 봐. 내 머릿속 알고리즘은 그래. 서버가 복잡하고 많이들 뽑을 때 전체적으로 확률을 나눠 가진다. 뭐 이런 내 내피셜이야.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어. 한산할 때는? 한산할 때는? 한산할 때는 확률이 나한테 다 쏠려있다. 야, 조금 신빙성 있지 않냐? 미친 과학자의 혼자만의 학설이야, 학설. 근데 옛날부터 내가 뽑기 좀 그런 짓 좀 했어. 아무도 없는 새벽에 새벽 5시에 혼자 뽑는다든가 새벽 뽑기 이런 거 좀 보신 분 있죠? 야, 또 뜨는데? 이 뭐고 이거? 대부 점심 먹으러 간 것 같다. 그래. 대부 점심 먹으러 갔는데 서버를 습격한 거야. 지금 다 뽑아가고 있다. 야, 이거 더 났다. 야, 더 났다. 야, 더 났다. 그냥 5성 찍어보네, 그냥. 야, 니 하나 더 나왔나? 고맙다. 120개 고맙다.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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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잠깐만. 자, 올리기 전에 우리 저거 습격하자. 이거 습격하자. 야, 대부 점심 먹으러 갔다. 지금 피버까지 뽑아. 피버 뽑아내라. 아, 이걸 안 쳐다보네. 이 누나가. 마녀 누나. 오케이. 마녀 누나 밀당 죽여준다, 진짜. 갑자기 이렇게 깜빡이 없이 하트를 보내신다고? 너무 사랑스럽네, 우리 누나. 자, 이거 설마 피바까지 뜨나? 미친분가, 이거 오늘 혹시. 나옵니다. 아, 색깔 안 변하네. 아, 민초라고요? 영석 하나. 와, 피바는 진짜 비싸게 구네. 자, 마지막 1000개. 와, 이거 또 우리 누나가 또 이렇게 사랑스럽게 sweet하게. 야, 설마 이거 긴장감 있어요. 이 뽑기가 제일 긴장감 있는 것 같아. 색깔이? 아, 깜짝이야. 아이, 무슨 색깔이 진짜. 어? 밀가루 덩어리 그대로고. 자, 색깔이 한번? 아이씨야. 야, 밀가루 덩어리야. 깜짝깜짝 놀래잖아, 오빠가. 자, 이번엔 색깔이 한번? 안 변하네. 아, 야, 구미호. 이거는 너무했다. 구미호가 웬 말이고. 차원 뽑기에서.